현재 시간 열한 시 십사 분. 자, 자, 저희 기차편은 참고 십칠 분입니다. 원래 아침에 나올 때 찍으려고 했는데 시간이 많이 늦어가지고 지금도 이제 딱 여유롭진 않은데 세 시간 안에 도착했네요. 야, 지금 도착했다. 하, 그래도 안 늦게 잘 도착했네. 하, 무사히 갔다 오겠습니다. 하, 무사히 서울역에 도착했습니다.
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민족 전체를 새로운 바람으로 이끌어가는
사람 진짜 많네. 시간에 맞게 잘 도착했습니다. 이거 음.
어디서 왔어? 대구?
저 대구에서 아침에서 왔지. 아침에 기차 시간 일 분 남기고 도착했어.
아 진짜? 또 입석을 타지 못해.
아니. 형 브이로그 찍게 도와줬어.
아, 유튜브 각 뽑네 또.
형, 형 살아남아야 돼.
에반데 이거. <laughs> 형, 형 유튜브가 팁 좀 줘.
요즘 뭐해? <laughs>
<laughs>
요즘 뭐해 근데? 니 나하고 몰라서 그래.
아, 나 아프리카 아프리카 티비 시작했어.
소식을. 왜?
어?
왜 아프리카야?
왜 왜긴 왜요? 할 게 없으니까. <laughs> 그거 그것도 한 몇 몇백만 원 질러야 되는 거 아닌가?
뭐하냐 태야 요즘 너는?
저 타 플랫폼에 있죠, 형.
어딘데?
에이, 삼십만 원 갖고 안 되잖아.
거기 대, 대륙 대륙.
몇 천만 원 질러.
대륙? 왜 다 대륙해? <laughs>
형들 몇 천만 원 질러고
아, 나, 난 대륙 해야지. 또
어?
아프리카 복귀하자.
근본이 약간 케이티와 대륙 반반이니까.
그랬어? 아 맞다, 브릭스였지?
음, 프릭스 만들었잖아.
여기 그냥 방송만 하고 있어 그냥? 나도 한지 좀 오래됐는데 늘어날 생각을 안 해.
형? 형아, 좀
너 유튜브 안 하냐?
유튜브 생각 중이야.
왜?
<laughs>
무음 모드로 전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
슬기 왜 이렇게 잘생겨졌어?
원래 잘생겼어.
잠시 후 행사가 진행될.
내 얼굴은 왜 이러냐?
형은 여전해.
루키 선수, 루키 선수 저희 사진 한번 하는데 얼굴 한번 봐주세요.
똑같아. 야무져 아주 그냥.
봉의진 씨 왜 이렇게 잘생겼나 의진이?
왠지 제키로브 닮았지 않아? 뭔가 살 빼니까 제키 닮았어.
의진이 왜 이렇게 잘생겼어?
살 빼서요.
<laughs> 형, 형도 빠지면 가능해?
형은 형은 싹수가 있어요. 내가 볼 때.
<laughs> 뭐가 어디 이거 어떤 어떤 점에서?
형, 형 오관이 이뻐.
뭐?
형은 마음이 이뻐.
<laughs> 괜찮아. 좀 못생, 못생기면 어때?
좀 못생겼다니. 이렇게 생기기가 힘 쉬운 줄 알아?
원래 차라리 못생길 거 확 못생기는 게 나아.
너랑 미안한데 자리 좀.
아, 네네네. 감사합니다.
위대한 정글러 케이티 롤스터 스코어 선수의 은퇴식에 사회를 맡은 게임캐스터 전영준입니다. 안녕하세요.
브이오디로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
자, 무순입니다. 자, 그 옆에 요즘 엘지디에서 활약하고 있는 오창종. 네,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는 외국에서는 이 선수의 그, 그 스킬이 그냥 영어 이름이죠. 인섹킥의 인섹입니다. 그리고 옆에 앉은 분은 어, 인섹 친구 노주일 씨예요. 박수 주는 없어요. 노주일. 네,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아 그리고 엘씨케이 최초 오백 점, 이게 또 가장 값진 기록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.
왜 이렇게 늦으셨어요, 두 분?
네.
자, 위대한 선수 케이티의 스코어. 자, 그러면 영상을 통해서 저희가 이 선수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.
무려 천오백 분이나 가까이 이 자리를 신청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만큼 많은 팬분들이 이 스코어 선수의 은퇴식을 축하해주고 또 기념하고 싶어 하셨던 것 같습니다.
네.
자, 이제 은퇴식을 끝나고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
불렀냐?
어, 눌렀다. 지금 눌렀다. 오잼 오랜만에 연락 와가지고 <laughs> 진짜 아 형 깜짝 놀랐어요. 아니 갑자기 연락 와가지고 은퇴식 한다길래 아니 오랜만에 와서 좀 얘기 좀 더 나누고 이제 듀오도 하고 그러려는데 <laughs> 바로 가신다고 하니까 잘 갔다 와야죠 형.
어, 아이 뭘. 어. 아이씨.
저는 안 가지만. 잘 갔다 오세요 형.
미안하다, 야. 씨.
네?
원래 같이 막
형 괜찮아요. 이 년 뒤가 있잖아요. 꼭 다음에 같이.
그래. 어, 듀오도 하고 원래 그 어, 어쨌든
형 근데 정글 하는 거 저희 하는 거 답답했죠? 답답해서 뛴 거예요.
아니야. 아이 그때 까 아니야.
<laughs> 답답해서 뛴 거 아니죠?
아이 그건 아니고 그냥 원딜 자체가 포지션이 좀 그래가지고.
예. 음, 능동적인 포지션으로.
그치. 정글은 일단은 편하잖아. 아, 그러니까 선- 선정치 가능.
뭐? 아, 가능하죠?
<laughs> 알잖아.
예, 알죠, 형?
선정치 가능. 어. 그래가지고 어쨌든 아니 내가 더 고맙지.
아, 고마워요, 형.
와줘서 고맙다.
몸이 너무 맛있었어요.
더 먹고 가.
<laughs> 배불러요, 이제.
어, 쉬다. 어, 어쨌든.
네, 좀만 쉬어갈게요. 네. 아, 형 감사합니다. 이제 일정을 마치고 대구로 돌아갑니다.